예수께서 아시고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우리는 가끔씩 동정심이든 혹은 측은지심이든 누군가에게 한 번 더 친절하고자 하고 또 마음을 더 주려고 하고 내가 가진 것을 조금 떼어서 나누어 주고 싶은 마음이 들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그 마음은 생각보다 오래 가지 못하는 경우를 참 많이 느낍니다. 왜냐하면 좋은 마음이 생기는 순간 곧장 뒤따라서 우리 마음 가운데에는 손해를 계산하는 그러한 마음이 따라오기 때문입니다. 요즘에는 무엇이든지 효율성으로 따지고 또 평가합니다. 투입된 것이 있으면 그 이상의 결과가 반드시 드러나야 된다라는 것으로 우리는 평가하고 또 평가를 받습니다. 이러한 효율성의 문제는 우리의 신앙에도 똑같이 적용됩니다. 주님을 사랑한다 말하면서도 정작 드리거나 무언가 헌신할 때에는 자꾸 적당한 선을 만들고 그 선 너머로 가지 않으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 선을 넘으면 무언가 손해를 볼 것 같고, 그 선을 넘으면 다른 사람들이 뭐라 할 것 같고, 또 그 선을 넘으면 내 마음 가운데 손해나 혹은 상처가 올 것 같은 마음이 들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는 마음이 생기고 감동이 온다 할지라도 사랑을 하지 않고 멈추어 버리는 사람이 되고 마는 것이죠. 그렇다면 우리는 무엇을 기준으로 다시 살아가야 될까요? 사람들의 평가가 그렇게 효율성이 여전히 우리 삶의 기준이 되어야 될까요? 아니면 더 깊은 어떠한 말씀의 기준이 우리 안에 세워져야 되는 걸까요? 오늘 본문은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 시몬의 집에 계실 때 일어났던 일입니다. 그렇게 시몬의 집에서 식사를 하고 계시는 중에 한 여인이 향유 옥합을 가지고 예수님께 나아옵니다. 그리고 그 향유 옥합을 전부 다 식사 중이신 예수님의 머리에 붓게 되죠. 그러자 제자들이 그 여자에게 화를 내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잘 살펴보면 그 화를 내는 이유가 조금 어처구니 없다고 느껴집니다. 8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제자들이 보고 분개하여 이르되 무슨 의도로 이것을 허비하느냐. 지금 제자들의 분노는 이런 것입니다. 식사 중인 예수님께 감히 무슨 짓이냐, 이것이 아니라 어째서 이렇게 비싼 것을 허비하느냐라는 것입니다. 상황을 본다면 제자들이라면 당연히 가장 먼저 예수님께 무례를 저지른 것에 대해서 화를 내야 되지 않을까 저는 생각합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제자들에게 있어서 분노의 기준은 예수님이 아니라 비용이었습니다. 문제의 중심은 예수님이 아니라 가격표였던 것입니다. 근데 문제는 우리도 비슷한 행동을 하고는 한다는 것입니다. 어떠한 행동을 볼 때 그 행동의 마음이 어떠한가를 보기보다는 그 행동을 함으로써 손해가 얼마나 되는가를 먼저 계산하는 것입니다. 어떠한 섬김을 볼 때 그 사랑이 얼마나 담겼느냐를 보는 것이 아니라 그게 과연 효율적인가라는 것을 우리는 생각하는 것입니다. 사람이 기준이 아니라 비용과 효율이 기준이 되어버리고 마는 것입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행동을 먼저 따지지 않으셨고 손익을 먼저 계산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래서 제자들의 말이 단순하게 의견이 아니라 그 여인의 마음을 꺾고 그 사랑과 섬김을 부끄럽게 만들 수 있다는 것을 아셨기 때문에 그 말을 멈추게 하셨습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이 여자를 괴롭게 하느냐. 그리고 그 여인의 행동을 보며 제자들에게 기준을 다시 세워주셨습니다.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여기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좋은 일은 세상이 말하는 효율적인 일과는 다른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좋은 일 앞에 내게라는 단어를 분명히 붙이셨습니다. 그가 내게 좋은 일을 하였느니라. 여인의 향유는 예수님께 드려졌다는 사실을 분명히 나타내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의 평가를 기준으로 삼지 않으셨고 사랑으로 기준 삼으셨던 것입니다. 사랑으로 판단하셨던 것이죠. 세상 사람들은 효율로서 평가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좋은 일로서 평가하신 것입니다. 우리가 사랑을 선택하려고 하거나 섬김을 시작하려고 할 때 항상 사람들의 말이 먼저 들려올 수도 있습니다. 우리 마음 가운데에 똑같은 그 세상 사람들과 똑같은 생각이 밀려올 때가 있습니다. 얼마나 효율성이 있는가? 얼마나 효율적인가? 그때마다 우리는 먼저 스스로에게 이렇게 질문해야 됩니다. 사람들은 뭐라고 하지 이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는 뭐라고 말씀하실까? 과연 내가 하는 행동이 예수님께 얼마나 들어가는 것일까? 예수님께 얼마나 우리의 행동이 예수님께 얼마나 드려지는 것일까를 우리는 먼저 질문해보고 판단해 보아야 될 것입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그 행동에 대해서 내게 좋은 일이다 라고 말씀하신다면 우리는 그걸로 충분하다는 것을 기억해야 됩니다. 우리는 살아가면서 자주 낭비다라는 말에 눌릴 때가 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께서는 사람들이 낭비라고 말하는 그 자리에서 좋은 일이다라고 우리에게 분명히 말씀해 주십니다. 그러니 오늘 우리는 다른 사람들의 평가가 아니라 예수님의 말씀을 기준 삼아서 우리는 다시 걸어가야 될 것입니다. 낭비라 말한다 할지라도 주님께는 좋은 일이라 불리는 그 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도전하고 축복합니다.